할렐루야. 여러분 주님 안에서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나 반갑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와, 이제 아침 저녁 제법 이제 선선한 것을 떠나서 좀 추운 <laughs> 그런 느낌마저 드는 그런 이제 가을로 이렇게 접어들고 있네요. 자, 그러면 계속해서 어, 진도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십사 장 이제 일 절부터 볼 텐데 시간 관계상 다 읽을 수는 없고요. 일 절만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왕 요아스의 아들 요아스 제이 년에 유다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가 유다 왕이 되었다. 이렇게 일 절 한 절만 봉독해 올렸습니다. 열왕기하 십사 장은 제목을 아마샤 왕과 여로보암 이 세, 아마샤는 남쪽 유다고 여로보암 이 세는 북쪽 이스라엘 왕입니다. 자, 그러면 세 분에서 이렇게 말씀을 올리면 일 절부터 칠 절까지는 유다 왕 아마샤의 통치 기반 확립과 에돔 정복, 팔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이스라엘 왕 요아스에게 패전당한 아마샤, 십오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는 유다 왕 아마샤의 최후, 이십삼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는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 이 세의 통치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기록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본장의 개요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숲을 한번 본다 그 말씀이죠. 본장에는 유다왕 아마샤가 스물다섯 살에 그 부친 요아스에게서 왕위를 계승하여 이십구 년 동안 통치한 행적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삼십 년에서 일 년 모자란 이십구 년. 그리고 나서 본장은 계속하여 북쪽 이스라엘의 이야기를 기록합니다. 즉 이스라엘이 제십이 대 왕 요아스의 통치가 종결되고 그의 아들 여로보암 이 세가 이스라엘을 통치한 역사를 간략하게 요약하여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곱 절만 기록을 하고 있어요. 이와 같은 기록상의 특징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께서 오늘날 우리에게 강조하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무엇인가를 깨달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아마샤가 유다를 통치한 데에 대해 성경은 어떻게 평가하는지 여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그 조상 다윗 같지는 않았으며, 아유, 그 조상 다윗 같지는 않았으며, 이것이 이제 뭔가 우리가 좀 마음이 좀 찜찜해지는 거예요. 또한 그 부친 요아스의 행한 대로 다 행하기는 했어도 산당을 제거하지 않았기 때문에 유다 백성들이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다고 그렇게 평가합니다. 예, 그 조상 다윗 같지는 않았으며, 이 말이 바로 이제 산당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제, 예, 이야기죠. 특히 역대하 이십오 장 이 절에서는 이런 사실들을 한마디로 요약하여 아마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기는 하였으나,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하였더라고 그렇게 평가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기는 섬겼는데 온전한 마음으로 섬기지 못했다. 이것이 바로 이제 이, 이 아마샤에게 내린 평가라는 거예요. 에, 안타깝죠. 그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오 절 육 절 말씀을 가지고 유다왕 아마샤가 그 아버지, 그 부친 요아스를 죽인 자들에 대하여 취한 조치를 살펴보도록 하, 하겠습니다. 자기 아버지를 이제 죽였으니까 얼마나 그 원한에 맺히겠습니까? 아마샤는 세력 기반을 굳히자, 다시 말하면 이제 이제 정치적 기반을 이제 어느 정도 마련하고 나자 부왕을 살해한, 즉 부친을, 아버지를 살해한 신복들을 처형을 했습니다. 십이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 나와 있거든요. 그러나 그는 반역자들의 자녀들을 죽이지는 않았어요. 예. 그 이유는 아마샤가 모세 율법책에 기록된 규례를 따랐기 때문입니다. 신명기 이십사 장 십육 절에 나와 있거든요. 자, 이 모세 율법책에 기록된 규례를 따른 것은 아주 잘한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 말씀 순종했으니까. 즉 누구든지 자기 아버지나 자식의 죄를 대신 담당하지 아니하고 오직 사람마다 자기 죄로 인하여 죽을 것이냐는 공의의 원리에 입각한 조치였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지은 죄 때문에 자식이 그 죄의 심판을 받는 것은 아니다. 또 자식이 지은 죄 때문에 아버지가 대신 죄의 심판을 받는 것은 아니라 그 말이에요. 이것은 결국 아무도 다른 사람의 죄를 대신 책임져 줄 수는 없으며 또한 다른 사람의 공로를 힘입어 구원을 얻을 수도 없다는 사실을 교훈해 주는 거예요. 예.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주셔서 그로 하여금 모든 사람의 죄를 대신 지게 하시고 그의 십자가 공로로 인하여 누구든지 구원 얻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으니 얼마나 놀랍고 감사한지 알 수가 없어요. 그렇죠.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으니까 천국 갈 수 있는 것이지, 예, 예수 믿지 않으면 모두가 다 지옥 간다고 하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밝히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다 지옥 갈 수밖에 없는 불쌍한 영혼들이 있겠죠. 그러나 오늘날에도 여전히 다른 사람의 회개 기도로 내 죄가 용서받거나 다른 사람의 믿음으로 내가 구원을 얻을 수는 결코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할 때만 구원받는다 라고 하는 사실이죠. 자, 이번에는 칠 절 말씀을 가지고 아마샤가 에돔을 정복한 사건에 대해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건은 역대하 이십오 장 오 절에서부터 십육 절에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데 에돔 족속은 팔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보면 유다의 제오 대 왕 여호람 시대에 유다를 배반했는데 약 육십 년이 지난 후, 약 육십 년이 지난 후 제구 대 왕 아마샤가 다시 에돔을 정복하는 데에 성공하고 그의 아들 아사랴, 웃시야라고도 얘기하는데 그의 아들 아사랴는 에돔 땅 엘랏을 유다 땅으로 합병을 시킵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인 이 이스라엘을 괴롭히면 반드시 벌을 받나, 반드시 벌을 받고 심판을 받는다는 사실, 그리고 자기가 갖고 있는 땅까지도 빼앗긴다는 사실을 여기서 우리가 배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택한 자녀를 괴롭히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 역사적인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메시지를 던져주고 계신 거예요. 예. 예, 여호람 시대 때 에돔 족속이 예, 배반했거든요. 예. 근데 육십 년이 지나고 나서 그 에돔 족속을 하나님께서 아마샤 왕을 통해서 완전히 정복하게 하고, 그리고 그들이 갖고 있던 엘랏이라는 땅도 이제 아마샤 뒤를 이어서 왕이 된 아사랴 왕에 의해서 그 엘랏을 뺏어서 결국 남쪽 유다에다가 합병시키고, 다시 말하면 남쪽 유다 땅이 더 넓어진다 그 말이죠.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제 심판하십니다. 자, 이번에는 팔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유다왕 아마샤와 이스라엘 왕 요아스 사이의 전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남쪽 유다 왕은 아마샤, 북쪽 이스라엘 왕은 요아스입니다.
아마샤가 이스라엘 왕 요아스에게 도전한 원인은 첫째로 역대하 이십오 장 십삼 절에 기록된 것처럼 에돔과의 전쟁에 고용되었다가 다시 돌아간 이스라엘 용병들이 저지른 적대 행위 때문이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에돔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후 자만심에 빠졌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도전했다. 이, 이 아마샤가 말입니다. 남쪽 아마샤가 가만히 있으면 좋을 텐데 북쪽 이스라엘 왕에게 자꾸 전쟁을 걸어오는 거예요. 이럴 필요 없잖아요. 응. 응. 근데 조금 전에 그 읽어드리고 이제 말씀드렸던 그런 것처럼 이제 에, 이 뭡니까? 그 에돔과의 전쟁에서 북쪽 이스라엘 군인들이 와서 지금 도와줬거든요. 이제 그들이 이제 적대행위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약간 이제 화가 났겠죠. 도와준 것만 생각하면 되는데, 그 뭐 좀 적대행위 했다고 그래서 그거 가지고 또 이제 감정이 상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아마샤가 이런 행동을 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겼기 때문에 야, 이, 이런, 이런 자만심을 가지고 북쪽 이스라엘 왕과 싸워서 얼마 이길 수 있겠다 하는 그런 헛된 이제 쉽게 말하면 가슴에 바람이 들어가는 거예요. 바람이. 예. 따라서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가시나무와 백향목을 소재로 한 비유를 설명하면서 그에게 경고했으나 아마샤는 전혀 아랑곳하지 않고 벧세메스에서 이스라엘 군과 충돌합니다. 다시 말하면 전쟁을 벌여요. 참 사람이 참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 북쪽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가시나무 비유하고 백향목 비유를 들어가지고 또 그러면 안 된다. 어, 그러면 안 된다. 그럼 이제 비유를 들면서까지라도 해서 전쟁하지 말자고. 또 그리고 북쪽 이스라엘과 남쪽 유다가 지금 갈라져 있지만 한 핏줄이잖아요. 우리 같은 민족끼리 이렇게 싸우면 안 된다 말입니다. 예, 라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경고를 해요. 그런데도 말을 안 듣는 겁니다. 누가요? 남쪽 유다왕 아마샤가. 그 결과 아마샤 자신은 물론 많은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가게 되었으며 어디로요? 사마리아로. 북쪽 이스라엘 수도죠. 예루살렘 성의 일부가 파괴되고 성전과 왕궁 곳간의 금덩어리, 은덩어리 그리고 기구들까지 다 빼앗기게 됩니다. 한편 역대하 이십오 장 이십 절은 바로 이 사건이 아마샤가 에돔에게 승리한 후 에돔의 우상들을 섬겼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결과라고 밝혀줍니다. 자, 아까 이스라엘 백성 북중의, 북쪽의 이스라엘 군인의 적대행위, 두 번째는 자만행위 라고 얘기했지만 가장 본질적이고 근본적인 건 바로 뭡니까? 바로 에돔의 우상들을 아마샤가 섬겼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결국 심판하셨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중요한 얘기예요, 이게. 그러니까 아마샤가 자꾸 이제 이 전쟁을 자꾸 하려고 하잖아요. 예, 이렇게 전쟁을 하려고 하는 것은 결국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아마샤를 심판하기 위해서 이렇게 일이 진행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눈으로 보게 되면 뭐 이스라엘 군대가 적대행위를 했기 때문에 또 아마샤가 자만심을 가졌기 때문에 했지만, 물론 자만심이 많이 작용한 건 사실이지만 사실은 에돔의 우상들을 아마샤가 섬겼기 때문에 하나님 그것 때문에 심판한 결과라는 거예요. 참 무서운 얘기가 아닐 수 없어요. 동시에 우리는 이런 결과가 잠언서 십육 장 십팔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여러분, 에돔의 우상을 섬긴 것도 교만했기 때문에 섬긴 거예요. 예. 그러니까 뿌리, 마음의 그 뿌리를, 가장 마음의 뿌리를 파고 들어가고 더 깊이 파고 들어가고 더 깊이 파고 들어가서 가장 밑바닥에 아마샤의 마음속에 뭐가 있었냐면 바로 교만이 자리 잡고 있었다는 거예요. 교만이. 이 말씀처럼 아마샤의 교만이 부른 사업자득이라는 사실을 확실히 느낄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겸손이라고 하는 게 바로 뭐 교만의 반대 겸손이잖아요. 겸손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겸손이라고 하는 거 우리가 다 알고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그렇게 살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 사는 것이 겸손이잖아요. 근데 그렇게 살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아요. 이번에는 십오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유다왕 아마샤의 최후는 어땠습니까? 과연 이 아마샤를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이제 대했습니까? 포로로 끌려갔던 아마샤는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죽은 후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십오 년간을 통치하지만 결국 그의 아버지 요아스처럼 반역을 당해, 다시 말하면 밑에 사람들이 쿠데타를 일으켜서 결국은 피살되어 말아요. 결국 죽습니다. 결국 죽임을 당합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그의 최후는 그가 여호와를 온전한 마음으로 섬기지 않았다고 평가하는 본문 삼 절 사 절의 말씀 속에 이미 그 원인이 내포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왜 이렇게 심판을 당했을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되 온전히 사랑하지 않, 온전히 사랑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되 온전한 마음으로 섬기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아마샤가 비참한 최후를 맞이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이유는 다 나와 있어요. 원인이 다 나와 있어요. 왜냐하면 역대하 이십오 장 이십칠 절에서 아마샤가 돌이켜 여호와를 버린 후로부터 예루살렘에서 무리가 저를 모반한 고로라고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역대하 이십오 장 이십칠 절에 뭐라고 기록했다고요? 아마샤가 돌이켜서 하나님을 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도 아마샤를 버려버리신 거예요. 처음에 예수님을 잘 섬겼잖아요. 그런데 사람이 시간이 갈수록 점점 점점 변질돼가는 겁니다. 영적인 사람이 육신적인 사람으로, 육신적인 사람이 완전히 육의 사람으로 점점 신앙이 계속해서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경계하고 경계해야 될 것은 정말 내가 지금 이 시간 주님과의 관계가 정말 깊은 교제 속에 들어가 있는가, 아니면 그렇지 못한 관계로 계속해서 가고 있는가, 그걸 항상 자기의 신앙을 점검해 봐야 된다는 사실, 여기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교훈을 얻고 깨달을 수가 있는 거예요. 예. 이것저것 우리가 여러 가지 신경 쓸 일이 많이 있어요. 그래 가장 본질적으로 신경 써야 할 것이 바로 뭐냐? 과연 하나님과 나 사이가 정말 사이가 깊고 그리고 거룩하며 아름다운 교제, 그리고 친밀한 교제를 계속해서 나누고 있는가? 이걸 스물네 시간 항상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결국 우리는 초기에 아무렇지 않게 보이는 죄악의 요소들을 용납하고 그냥 남겨둠으로써 결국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그 죄악의 요소들이 어찌할 수 없을 만큼 성장하여 마침내는 우리 자신을 삼켜버리는 경우를 당할 수가 있어요. 야고보 일 장 십오 절에 자세히 나와 있지 않습니까? 나, 나와 있지 않습니까? 따라서 모든 죄악의 씨가 우리의 마음과 생각 속에 싹트기 전에, 싹트기 전에 미리 제거하는 지혜와 용기를 지녀야 하며, 특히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힘써야 한다는 거예요. 시편 십육 편 십사 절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자, 이번에는 이제 이십삼 절부터 이십구 절 말씀을 가지고 여로보암 이 세의 통치 기록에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무엇인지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 이 세는 북쪽 이스라엘이 최대의 국경을 유지하며 최강의 국력을 자랑하던 시대였어요. 동시에 그는 이스라엘의 제십삼 대 왕으로서 사십일 년이란 긴 시간 동안 통치했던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본문에서 성경의 기록자가 이처럼 긴 시간에 걸쳐, 장기간에 걸쳐 강력한 통치권을 행사한 여로보암 이 세에 관한 통치 기록을 단 일곱 절, 일곱 절로 이제 쓴 것으로 볼 때에 이것은 비록 그가 세상적으로는 오랜 기간 동안 권력을 장악하고 강력한 통치력을 발휘했으며 많은 업적을 남겼다 할지라도 한 한편에서 볼 때는 별로 가치 있는 삶을 살지 못했으며 이십사 절에 보면 악을 행하여 죄에서 떠나지 않은 인물에 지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서 볼 때는 뭐 대단합니다. 엄청나요. 뭐 정말 다들 그냥 뭐 그냥 뭐 그냥 이야 다들 이렇게 우러러봐요. 그냥 하나님 편에 볼 때는 별 볼일 없다 그 말이에요. 중요한 건 하나님의 인정을 받은 것이 중요한, 중요한 것이지 세상에서 뭐 엄청난 뭐 한 슈퍼맨처럼 말입니다. 슈퍼우맨처럼 말입니다. 뭐 그냥 다들 그냥 아, 그 사람 대단해. 엄청난 인물이야. 그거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그렇게 인정해줘도 하나님이 인정 안 하면 그 인생 끝나버린다 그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여기서도 성경이 세속사를 기록한 책이 아니라 인류에 대한 하나님의 구속사를 기록한 책임을 알 수가 있어요. 즉 성경의 기록자는 세상적인 기준에서 성경의 자료를 선정하지 않고 신앙적인 기준에서 성도들에게 필요한 메시지를 기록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는데, 실제로 이 점은 성경 해석과 이해 그리고 적용에 있어서 대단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 오늘 이제 말씀을 맺으면서 두 가지 생각이 드네요. 첫째, 북쪽 이스라엘 왕 대단하지 않습니까? <laughs> 엄청났잖아요. 그런데 오늘 이십구 절 중에서 일곱 절밖에 기록을 안 했다는 것. 그것은 하나님께서 더 길게 기록할 필요가 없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별볼이 없다는 거예요. 예, 인생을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은 정말 가치없는 그 무가치한 삶을 산 그런 예, 존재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세상에서는 대단하다고 이렇게 예, 박수를 치고 인정했을지라도요. 그리고 이제 남쪽 왕 아마샤, 이분에 대한 기록이 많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 처음에 얼마나 신앙생활을 잘했습니까? 비록 다윗만큼은 못했을지라도. 그런데 시간이 갈수록 이십구 년 동안 통치했다고 그러잖아요. 이십구 년 동안 왕으로서 임금으로서 한 나라를 다스렸는데, 아, 처음에는 잘 나갔는데 이제 가면 갈수록 점점 점점 신앙이 나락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결국은 나중에 가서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 아예 버려버렸어요. 그냥. 아예 그냥 불신자처럼 그냥 귀신 앞잡이가 돼가지고 사탄의 앞잡이가 돼가지고 그렇게 산 거예요. 그러니 이런 아마샤를 하나님께서 말입니다. 가만둘 수 없잖아요. 그 여러 번에 걸쳐서 하나님이 아마샤에게 하나님을 잘 믿으라고 그렇게 수없는 사인을 보내셨을 거예요. 성경 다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왜? 하나님은 남쪽 유다를 사랑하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시고 또 아마샤를 사랑하고 예, 백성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예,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니까 계속해서 주님께서 돌이켜라, 돌아와라, 나와 깊은 교제를 나누자, 나와 사랑을 주고받자, 그런 말씀도 수도 없이 하셨을 거예요. 때로는 기도할 때, 때로는 찬양 부를 때, 때로는 걸을 때, 아니면 식사할 때, 아니면 선지자를 통해서, 아니면 자기 아내를 통해서, 신하를 통해서, 백성들을 통해서 많이 많이 주님께서 이제 깨닫도록 역사하셨을 겁니다, 분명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을 안 들어요. 누가요? 아마샤가. 그래서 결국 이제 전쟁을 벌이다가 결국은 북쪽 이스라엘 왕이 대패를 하고, 그리고 나중에 가서는 결국 이제 자기 부하들에 의해서 쿠데타가 일어남으로 말미암아 비참하게 이제 죽임을 당하는, 피살되는, 살해되는 그런 것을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오늘 말씀을 우리가 이제 정리하면서 처음에도 예수님을 잘 믿어야 되고, 중간에도 예수를 잘 믿어야 되고, 그리고 마지막에 가서도 예수님을 잘 믿어야 된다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우리에게 메시지로 하나님께서 들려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 뵐 때까지 건강하시고요. 예수님 안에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